오, 바람 너무 좋다. 구름이 애니메이션 같아. 너무 예쁘다. 오늘 날씨 진짜 미친 것 같아요. 너무 좋아. 예쁘다. 앉아봐도 돼요? 이것도 앉아봐도 돼요? 우와. 오, 이 정도면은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앉아봐도 돼요?
아, 그럼요.
오! 귀엽다. 괜찮다. 안녕하세요. 아이키가 오랜만에 쉬는 날 돌아왔어요. 오늘은 저의 꽤 오래된 취미를 한번 좀 공유를 해볼까 하는데 지금 한 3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저의 이 취미 생활을 즐긴 지가. 그래서 저의 라이딩을 즐기는 바이크 취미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란! 밤라이딩을 좀 즐기기도 하고 좀 가까운 거리는 바이크를 이용해서 다니긴 하는데요. 어떻게 하다가 제가 이렇게 좀 타게 됐냐면, 이거는 신랑 허락을 맡아야겠지만 저희 신랑도 바이크를 타는 걸 되게 좋아해요. 바이크 뒤에 얻어 탔다가 자존심이 상해서 아, 나도 내 걸 좀 타야겠다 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자전거가 아니지, <laughs> 바이크를 즐기게 됐어요. 원래 혼다의 나비를 탔었어요. 그거는 이제 스쿠터 종류인데 이렇게 기어 변속을 할 수 있는 혼다 닥스 125로 바꾸게 됐습니다. 너무 귀엽죠? 그리고 이게 달릴 때 눈이 좀 너무 시리더라고요. 그래서 며칠 전에 저의 또 배우자가 고글을 하나 구매를 해줬습니다. <laughs> 갑자기 조영남 선배님 약간 레트로해지죠? 오늘은 어디를 갈 거냐면 바이커 분들한테 되게 유명한 성수동의 RSG를 갈 예정이에요. 갔다가 잠수교, 또 라이딩을 즐기시는 분들에게 또 엄청 또 거기가 메카거든요. 근데 원래 잠수교에는 패닝샷을 찍어주시는 작가님들이 계신다고 하네요. 제가 오늘 찍힐 수 있을지 한번 오늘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가 202동. 네, 여기 맞아요. 예, 안전운전 하세요. 오라이. 아, 이게 원래 또 이렇게 바이크를 즐기시는 분들끼리는 또 인사를 해주는 문화가 있어요. 이거 봐봐, 오토바이를 이렇게 딱 갖고 있으니까 편하게 말을 거시잖아. 너무 좋아요. 자, 우리 그러면은 딱 지금 너무 좋거든요. 노을 질 때 지금 한번 시원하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들리세요?
네, 녹음 중입니다.
잠깐만. 오케이, 출발.
우와.
오, 바람 너무 좋다. 와, 이 구글 너무 좋은데? 눈이 하나도 안 시려. 여기가 지금 북한산이 근처에 있어서 이 산속을 헤쳐나갈 때는 가장 시원해요. 마치 에어컨을 지나가는 것처럼.
어.
와, 너무 좋다.
거의 비트 같아요, 비트. 정우성이다, 정우성.
정우성?
<laughs>
근데 정우성은 헬멧 안 쓰고 달렸어. 구름이 애니메이션 같아. 너무 예쁘다. 오늘 날씨 진짜 미친 것 같아요. 너무 좋아.
평소에 출퇴근할 때도 타고 다니세요?
날씨가 좋다. 그럴 때는 좀 꼭 타고 싶고, 그러니까 제 기준의 장거리는 50분 이내거든요. 50분 이내로 갈 수 있는 곳이면은 바이크를 타고, 그리고 저희 그 매니저도 오토바이를 타요. 막 엄청 꽉 찬 일정을 매번 보내다가 라이딩 하면서 일정을 가면 그게 또 이렇게 스트레스 해소가 되더라고요.
근데 바이크 타고 제일 멀리 가본 데는 어디세요?
물론 바이크를 타고 제일 멀리 간 데는 그 김포 만남의 광장이라고 있거든요. 라이딩 하시는 분들한테 또 엄청 유명한 김만장이라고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를 한번 갔었어. 솔직히 내 버킷리스트는 바이크 타고 전국 투어 해보는 거? 그 막 기안84님이나 빠니보틀이랑 막 일본 여행 가더라고요. 바이크 걸고.
뒤에 바이크. 뒤에 바이크 군단을 이끌고 가시는데?
이럴 때는 인사를 드려야 돼. 이 바이커들끼리 이렇게 인사를 또 하더라고요. 원래 혼자 타면은 이렇게 안 쳐다보는데 카메라 100개 여기 설치해놔가지고, 그리고 <laughs> 베니가 너무 이상하게 찍고 있어, 변태처럼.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야, 뭐 찍는 거야 이렇게 지금. 원래 신랑이랑 이렇게 둘이 블루투스로 연결해서 막 대화하면서 가는데,
남편분이랑 취미가 맞는 게 너무 부러운 것 같아요.
진짜 이게 너무 축복인 게 신랑이랑 같이 겨울마다 저희가 스노우보드를 타러 가요. 그러니까 여름 취미를 좀 갖고 싶었거든요. 다른 계절에 즐길 수 있는 좋은 취미가 이제 생긴 거지, 같이 할 수 있는. 그래서 그게 너무 좋은 것 같고, 저도 이렇게 타면서 느끼는 건데 자유를 좀 느끼는 것 같아. 아, 이게 이종 소형을 제가 2번 만에 땄거든요.
한국말 따셨다고요?
응.
2번. 한 번에 따기 진짜 쉽지 않아.
생각에 합격률이 변호사 시험이
진짜? 따기가 엄청 어렵대요.
그러니까 운동신경이 있어야 돼요.
변호사 시험만큼의 합격률이래요.
에이, 뭐 그 정도쯤이야 뭐.
나는 정말 제가 30대 때 가장 잘한 게 있다면 나는 면허를 따고 운전을 한 게 제일 잘한 것 같아. 세상을 내가 이렇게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다는 거에 정말 그 자유로움을 느끼고, 이거 좀 개인적인 얘기지만 워낙 일찍 결혼을 하다 보니까 좀 의지를 많이 했어요. 내 배우자나 내 가족들이나. 근데 뭔가 나 스스로도 좀 독립을 하고 싶은 거야. 내가 자립적으로 뭘 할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 가장 기본적으로 운전을 할 수 있는 게 필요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면허를 딴 거를 가장 잘한 것 같고. 근데 나 말이 너무 많죠?
<laughs> 아니. 끊을까요, 그러면?
아니.
저희 가서 뵈도 돼요, 이키님.
그러면 이따 전화할게요.
알겠습니다.
이따 봐. 아, 오늘 핫하네요. 아주 그냥 핫한 날이네.
바이크 타시는 분들 이렇게 많은지 몰랐어요.
많죠?
네.
아, 이게 원래 헬멧 벗으면 약간 모양이 떨어지는데. 근데 여기가 진짜 대박인 게 마시는 재미도 있지만 여기가 보는 재미가 장난이 아니에요. 요즘에 더우니까 밤에 이제 온단 말이에요. 여기가 아마 새벽 2시까지 할 거예요. 그래서 늦게 또 이렇게 라이딩을 즐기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오세요. 지금 보이시죠? 그리고 기종이 너무 다양하고 엄청 패셔너블한 이 바이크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좀 힙해지는 그런 느낌? 그러면은 들어가서 커피 음료를 주문할까 봐. 안녕하세요. 팥빙 스무디랑 딸빙 스무디, 코망빙 스무디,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 성수 안에 이런 곳이 있다는 게 좀 놀라웠어. 마이크로 얘기하고 힙하다 힙해. 근데 왜 이름이 RSG예요?
저희 뜻은 Ready Steady Go라고 꾸준히 준비해서 딱 가자 약간 그런.
아, Ready steady go. 원래 사장님이 바이크를 타세요?
사장님도 바이크를 타시고 저희 직원 전부 다 바이크를 타고 있어요.
네. 아, 근데 보니까 여기는 진짜 문화가 형성된 것 같아.
주말에는 10시에 오면은 오토바이 막 100대 있을 때도 있어요.
<gasps> 진짜로?
투어 가기 전에.
와, 여기 약간 만남의 광장이네.
맞아요. 약간 그런.
그러면은 사장님이세요?
아니요, 저는 그냥 직원입니다.
직원 이것저것
이것저것 다 하는 잡부입니다.
잡장님이라고 할게요.
네.
그 잡장님은 바이크 못 타세요?
저는 여기 바로 앞에 나 보셔도 되죠.
구경해도 돼요? 아, 맞아요?
네.
아, 맞아. 아, 오, 멋있다. 이거 쉴드라고 하죠?
맞아요. 이거 직접
예쁘다. 저거 시트도 개조하신 건가?
아, 맞아요. 순정 시트가 되게 딱딱하고 남자들이 타면 되게 아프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아, 아픔 방지를 위해서.
그래서 이거 예, 앉아보셔도 됩니다.
아, 근데 이거는 이미 무게감이 좀 묵직해.
근데 되게 멋있어요, 지금.
그래요? 아, 근데 이런 거는 고목나무의 매미 같지 않아? 약간 너무 얘가 나를 컨트롤하는 느낌이잖아. 난 그게 힘들어. 근데 멋있다. 아, 멋쟁이 언니들 많네. 와우, 멋있다. 아, 이것도 사장님 거예요?
네, 할리 데이비슨.
멋있다. 이것도 안 잡아도 돼요?
앉아보세요.
제가 어머, 오, 이 정도면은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진짜 멋있다.
지금 저기 있는 몽키는 사장님 거거든요.
아, 이게 사장님 거예요? 이거 안 줘봐도 돼요?
아, 그럼요. 그럼 앉아보셔도 돼요. 얘가 이제 닥스랑 똑같이 fun bike로 나온
오!
귀엽다.
괜찮다.
잘 어울려요.
너무 괜찮은데?
근데 이런 바이크들은 많이 비싼가요?
이게 여가 활동으로 생각했을 때 비싼 기준이 좀 다른 것 같아. 얘가 얼마죠?
400만 원 중반 정도?
그쵸, 그쵸. 제 거 그 닥스도 지금 한 400에서 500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 정도를 내 취미에 투자할 것이냐라고 하면은 나쁘지 않은데.
중요한 건 그거죠. 어떤 용도로 쓰냐의 차이인데 전 차를 오히려 팔았거든요.
맞아, 맞아.
왜냐면 저 집이 이제 성수동에 살고 있는데 주차할 데가 없는 거예요.
아. 네네네.
근데 주차도 편하고, 예,
아, 훨씬 좋네. 그리고 무엇보다 좀 멋있잖아요.
그렇죠. 예. 사실 앞에 바람 막아준 쉴드가 바람을 막아주진 않습니다.
네. 아. <laughs>
예, 감성으로 멋있어서 다 벌레 몇 마리 막아주는 정도.
아, 근데 확실히 감성이 있어요. 잡장님 감성이 있고. 우선 커피를 한 잔, 예, 가지러 가볼까 봐요.
아, 예.
오, 예. 우. 아, 맛있겠다. 너무 배가 고팠어요. 약간 지금 어디 해외 놀러 온 것 같은데?
뭔가 좀 태국 같아요. 태국의 바이크.
난 이런 인생의 로망은 한 번쯤 즐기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자기가 좋아하는 그 감성에 빠져보는 거. 나는 그게 되게 필요하다고 봐요. 요즘에는 특히나 더. 그리고 저희 신랑이 그러더라고요. 이 남자들끼리는 바이크를 타면 그 서로 위로해주는 게 있대요. 지나가면서 서로 이렇게 인사를 하면 속으로 아, 너도 와이프 허락받고 나왔구나. 그래, 이 순간을 즐겨. 이렇게 하면서 자기들끼리 그런 위안을 하게 된다고 하더라고.
남편분 되게 좋으시겠다. 다들 아내가 반대하고 그러잖아요.
맞아요. 그거를 고마워하고 있고 나도 되게 이해해줄 수밖에 없는 게 되게 안전운전을 하는 스타일이어서 아, 이 사람은 바이크를 타도 안전하게 타겠다. 이게 좀 믿음이 있었고 회사원이었고 하다 보니까 자기 안에 들끓는 열정과 그 젊음이 있어. 근데 그게 바이크인 것 같아요. 그래서 타고 싶다고 했을 때 그냥 뭐 너의 삶이니까. 그리고 열심히 살았으니까. 그러면서 나도 같이 탈 때 너무 더 좋고.
오토바이 바꾸고 싶은 생각을 안 드세요? 주변에 타시는 분들 보면은 더 빠른 걸 추구하긴 하더라고요.
그쵸. 근데 우선 빨리빨리 땡겨 땡겨 조금만 더 하다가 나는 저기 하늘 날아갈 것 같아서 <laughs> 나는 우선 좀 천천히 갈게요. 나는 우선 저 닥스랑 오래 가고 싶어요. 근데 그건 있었어. 클러치와 변속기로 딱 타는 분들 보면은 치키붐 치키붐 이게 있거든요. 이 치키붐이 진짜 와, 저거는 좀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
아니면 같이 바이크 여행하고 싶다 이런 사람.
아, 나 타고 싶은 사람 있어.
덱스님?
<laughs> 소녀시대 유리 차주영님도 바이크 탄다고 했던 것 같은데?
네.
홍철이 오빠, 아, 노홍철 오빠도 바이크 좋아하잖아요. 난 너무 좋죠. 이제 여기 RSG를 오잖아요. 그러면 여기 근처에 잠수교가 있거든요. 거기서 한강 라면을 먹어야 돼. 그것까지 오늘 가실 수 있는 거죠? 와, 지금 분수쇼 한다. 와, 진짜 예쁘다. 서울이야. 봤어요? 와, 서울이다, 서울이야.
보셨어요?
찍은 것 같은데 어떤 사람은 아예 스킵하던데? 아, 제발 찍혔길. 아, 너무 설렌다. 아, 불었다, 불었다. 이거 같이 먹으려고 많이 왔거든요? 못 참겠으니까.
<laughs> 괜찮으세요?
와. 아, 너무 행복하다. 근데 조금 더 날씨 풀리면 오면 더 좋긴 하겠다. <laughs> 아직 달릴 땐 괜찮은데 서 있으면
더우셨어요? 저도 여기 와서 좀 놀란 게 여기 잠수교 지나가는 게 오토바이가 싹 지나가 있다 생각하고 여기 도착했거든요.
응,
근데 교통체증이 있는 거예요.
있어.
작가님들이 이렇게 사진 찍을 때 원래 이게 횡 이렇게 가야 이 느낌이 나잖아요. 오늘 너무 정차야.
그러니까.
그래서 아까도 찍히고 약간 민망했어. 너무 가만히 이렇게.
서 있는데 계속 찍으시더라고요. 옆에서.
서로 민망했던 것 같고 오늘 분명히 내가 서 있었으면 이 정도면 찍혀야 되는데 찍힐지가 궁금해요 지금. 아 근데 웃긴 얘기지만 서울 사람들 진짜 재밌게 잘 산다.
근데 뭔가 서울 같아요.
그니까 뭔지 알지?
네.
우리 그러니까 서울에 당연히 살고 있는데.
지방 출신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치 그치.
서울에 오래 살아도.
저희가 다 출신이 서울이 아닌 것 같아요. 여기 있는 사람.
아 진짜? 원래 서울에서 태어나면 그 느낌을 모르나 그러면?
저도 궁금해요. 한강다리 지나가도 신기하거든요.
응.
아직도.
아 그니까 그거 궁금하다. 서울 사람들은 한강이나 이런 다리 봤을 때 막 아 이거 서울 느낌인데 이런 거 좀 느끼시는지. 왜냐면 여기 다 상경인들은 <laughs> 너무 느끼고 있거든요 지금. 서울이다. 다음에는 진짜 한번 투어 잡아볼까 봐요. 혹시 뭐 같이 가실 분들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 같이 할 동지들을 모집하겠습니다.
형님 말씀하신 그 뭐지? 와이프가 뭐 허락한 이름 뭐다?
아, 맞아. 허락한
허난바라, 허난바라.
허난바라.
허락한 남자, 아 허락받은 남자들의 바이크 라이프.
바이크 모임.
허락한 바이크.
거기에 저희 신랑이랑 오래된 신랑의 친구들이 있거든요. 아니 근데 짜증나. <laughs> 이름이 호남바라가 뭐야.
허난바라라는 뭐.
거기 한번 참석하시는 걸로.
아 호남바라에? 그거부터 시작하면 되겠다.
만약에 연우가 20살 돼서 바이크 탄다고 하면은 그냥 바로 오케이 하실 거예요?
나는 우선 그러면 첫 라이딩은 같이 해야 될 것 같아. 엄마든 아빠든 같이 해서 얘가 안전하게 운전하는지 확인.
갑자기 바퀴 들고 막 갑자기 올리고 <laughs>
아 연우가 엄마! 아!
내가 보여줄게!
곤란한데? 아 그럼 되게 의심스러울 것 같은데. 내일 또 다 일해요?
아니요, 내일은 쉬어요.
내일은 이키님 내일 뭐 하세요?
내일 쉬어요? 다행이다. 내일 나는 범접 연습 갔다가 뮤지컬 내일도 있어요. 저녁.
바쁘시네.
아둥바둥 지금 그래서 이 찰나를 여가 시간으로 만들어야 돼요.
이키님의 상반기 어땠는지 지금 이제 하반기로 넘어가니까 리뷰를 한번 해본다면.
아 제가 지금 하는 이 프리다 뮤지컬에 그런 가사가 있어요. 인생은 쓰디쓴 초콜릿이라고. 그냥 좀 쓰디쓴 초콜릿 같았다. 쓰디쓰고 달았다. 뭔가 저라는 사람이 알려지면서부터 지금까지 쉴 새 없이 계속 달렸잖아요. 그래서 아 뭔가 바쁘게 너무 여러 가지를 많이 하다 보니까 정신이 많이 없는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 진짜 나라는 사람을 보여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너무 강하게 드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거에 가장 가까운 게 이제 유튜브라는 것 같고 이걸 통해서 앞으로는 인간 아이키는 어떤지에 대해서도 담고 싶어요. 그게 이제 하반기에 좀 많이 들어가면 좋겠고 한마디로 유튜브 좋아해주세요.
쟤는? 쟤네 인생은 어때요, 지금?
제 인생이요? 잘 모르겠다에 자꾸 연속인 것 같아서. 그러니까 근데 갈수록 명확하기가 어렵구나라는 걸 조금 느끼고 있어요. 원래 어른 되면 다 해결될 것 같은데 또 그게 아니고.
미해결의 연속이지. 아, 우리 굉장히 지금 <laughs> 분위기 산다, 그쵸? 아, 근데 저는 요즘에 진짜 그런 걸 느껴요. 해보지 않았으면 너무 후회했을 법한 것들을 많이 느껴요. 옛날에는 성공 아니면 실패였거든? 근데 지금은 실패도 아니고 성공도 아닌 그 중간에 있는 것들이 있어요. 내가 도전이라는 걸 해서 되게 애매한 것들이 나는 좀 이 잔류들이 되게 많이 남아있게 된 거예요. 근데 이제 앞으로 내가 이거를 어떻게 성공으로 받아들이고 끌고 갈 것이냐가 나는 재밌어지기 시작했어.
어.
그래서 나는 오히려 좀 실패한, 당장 성공을 맛보지 못한 내 자신이 너무 재밌어요.
어.
왜냐면은 옛날에 내 초심이 그랬거든요. 막 어렵게 어렵게 막 잡힐 것 같은데 안 잡히고 막 그랬단 말이죠. 근데 어느 순간 이게 쌓이니까 거저주는 것처럼 많은 물고기들이 잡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지나고 보니 내가 뿌려놓은 그물들이었던 거지. 지금은 열심히 다시 그 그물을 걷어들이고 내가 뿌릴 때가 된 것 같은 거야. 근데 그게 예전만큼 힘들지는 않아요. 오히려 좀 짜릿하다. 그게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게 나는 가장 큰 전환점이 결혼이었던 것 같아. 내가 결혼을 만약에 지금 안 했으면 난 그 그물에 내가 <laughs> 이렇게 꼬여가지고 물고기도 아닌 내가 막 거기 잡혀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나는 가장 인생에 중요한 큰 용기를 낸 결과물이라고 생각해요. 그 결혼이. 그리고 이렇게 오토바이도 타보고 운전도 해보고 그런 것들이 점점 쌓이면서 자립심이 생기고 자존감도 올라가고 그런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자꾸 혼자서 뭔가 할 것들을 찾아보면 좋은 것 같아요. 실패해도 되니까. 우리 뭐 어떻게 <laughs> 엔딩을 어떻게 할까요? 너무 주저리 혼자 말을 많이 했네.
근데 느낌이라서 좋았어요.
저랑 같이 라이딩 하실 분 댓글 달아주시고 소소하게 한번 라이딩 하면서 큰 행복을 느껴봅시다. 되게 어떻게든 마무리 지으려고. <laughs> 하나, 둘, 셋.